자, 6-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6-1번 문제는 A, B, C, D가 원에 내접하지 않는 것을 고르래요. 그럼 내접하는 게 어떤 게 내접하냐면은, 자, 니은을 가지고 쌤이 설명을 할게. 되는 걸 가지고 먼저 설명을 할게요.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의 합이 바로 180도면은 내접 사각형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니은은 내접 사각형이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디귿을 한번 볼까? 디귿. 디귿은 지금 이 각의 크기가 몇 도니? 이 각의 크기가 평각이 180도인데 여기가 100도가 있으니까 얘가 80도가 돼요. 자, 이 각의 크기도 몇 도야? 이 각의 크기도 80도지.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의 합이 160도니까 얘는 내접 사각형이 될 수 없습니다. 자, 디귿이 답이고, 자, 그 다음에 리을도 한번 볼게. 리을은, 자, 얘가 50도인데 지금 삼각형 ACD에서 지금 A가 30도고 C가 20도니까 이 각의 크기가 130도라는 사실 알 수 있지. 자, 마주보고 있는 두 각 D와 B의 크기의 합이 50도 더하기 130도니까 180도니까 얘도 내접 사각형이 맞습니다. 자, 기역 한번 볼게요. 기역. 기역은 지금 그림을 여기 80도, 여기 100도를 줬는데 이쪽 각의 크기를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 없으니까 내접 사각형이라고 사실 이 문제 이렇게 내면 안 돼요. 내접 사각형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지. 그리고 우리가 언뜻 보기에, 자, 얘가 지금 100도예요. 100도. 그리고 이 각이 지금 90도가 이렇게 꺾이는 게 90도인데 이 각은 지금 90도보다 훨씬 크잖아. 그럼 이 두 마주보고 있는 각을 더하면은 180도보다 더 크겠지. 자, 더 180도보다 더 큽니다. 그러니까 얘도 내접하는 사각형이 아니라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입니다.